안녕하세요, 와우 디노입니다. 이번 공룡 탐구생활의 주인공은 쥬라기 시리즈에서는 죽음의 화신으로 표현되었으며 원작 소설 속 해먼드는 자기가 본 공룡 중 가장 사악하다고 평가했던 인간 사냥을 즐기는 랩터입니다. 저는 쥬라기 1편을 통해 알게 된 후 랩터의 매력에 깊이 빠지게 되었어요. 빠른 약탈자라는 뜻의 라틴어인 벨로키랍토르라고 불리고 영어권 발음인 벨로시랩터 혹은 랩터로 불립니다. 랩터라는 이름은 왠지 강렬하면서도 섬세하단 느낌을 주기에 많은 제품에도 사용되고 있어요. 차량 모델명에 들어가기도 하고 특히 하늘의 지배자, 최강의 전투기 F-22에 랩터가 붙여져 적에게 두려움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영화 속 모습과 실제 모습이 다른 대표적인 공룡이기도 한데요. 지금부터 마력의 랩터를 만나러 함께 출발해 볼까요? 랩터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꼬마 아이가 큰 소리로 별로 무서워 보이지 않아요 라고 앨런 그랜트를 도발합니다. 안 그래도 아이를 싫어하는 박사는 마음을 먹은 듯 랩터의 발톱을 꺼내며 사냥 방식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면도날처럼 날카로운 15cm 길이의 발톱으로 배를 쭉 갈라서 내장이 쏟아지게 하겠지. 중요한 건 내장을 먹기 시작하는 순간에도 넌 살아있다는 거야. 라며 아이를 울기 직전까지 몰아붙입니다. 쥬라기 공원을 시작으로 한반도의 공룡 시리즈에 등장하여 숲의 약탈자로 나오는 등 공룡 영화에서는 빠지지 않는 캐릭터가 되었는데요. 가장 많이 알려진 건 쥬라기 세계관 속 랩터의 모습인데요. 쥬라기 공원에서는 잔혹한 사냥꾼으로 나오며 쥬라기 월드로 넘어오며 인간과 협업이 가능한 존재로 거듭나기도 합니다. 랩터의 모습은 쥬라기 시리즈를 통해 각인되었는데요. 영화 설정상 몸길이 3.9m에 높이 1.7m, 몸무게 150kg에서 226kg으로 현존했던 드로마이오사우루스과 공룡 중 최대 크기를 자랑하는 유타랍토르보다는 작고 데이노니쿠스보다는 조금 더 큰 수치입니다. 실제 랩터의 몸길이는 2m 정도의 체중이 15kg쯤으로 중형견 수준의 크기인데요. 이렇게 차이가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화 속의 벨로키랍토르는 실제 벨로키랍토르가 아닌 북아메리카의 데이노니쿠스를 모델로 하였기 때문인데요. 당시만 해도 데이노니쿠스가 벨로키랍토르 속에 속하는 종으로 분류되었기에 일어난 착오였습니다. 이후 여러 해부학적 차이로 다른 종임이 밝혀졌으나 이미 영화가 데이트를 기록하여 설정을 변경하기가 애매한 상태가 된 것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는 범접할 수 없는 괴수의 이미지라면 랩터는 저항할 수 없을 정도는 아니지만 잔악무도한 살인마 같은 인상을 주는데요. 랩터가 더 무섭게 느껴지는 건 높은 지능과 발달된 자아 때문인 것 같아요. 1편에서 동족을 미끼로 멀둔을 살해하는 장면과 3편에서 사냥한 인간을 죽이지 않고 다른 인간을 잡기 위한 미끼로 사용하는 장면은 소름이 돋을 정도였어요. 공원편에 등장하는 랩터들의 행동은 비정상적일 정도로 잔혹하고 공격적이었는데요. 작중에서 티라노사우루스가 날뛰고 돌아다녀도 침착하던 운영진이 랩터들이 풀려나자 패닉에 빠지는 모습을 보여줄 정도니까요. 월드편부터는 주인공과 교감하고 소통이 가능한 공룡으로 나와 기존의 야생성을 잃은 것 같아 아쉽다는 반응과 키워보고 싶다는 반응이 양립하기도 하였어요. 원작 소설이나 영화 속 랩터는 침팬지나 돌고래도 뛰어넘는 지능과 무리와 조직적인 소통을 통해 먹잇감을 사냥하는 것으로 나오는데요. 실제로는 고양이와 비슷한 수준의 지능으로 보는 것이 중론입니다. 또한 늑대처럼 무리 사냥을 하는 것처럼 나오지만 친척인 데이노니쿠스나 유타랍토르와 달리 여러 개체가 함께 발견된 사례가 없어 단독 생활을 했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잘 알려져 있다시피 이 공룡이 유명해진 건 랩터가 프로토케라톱스의 목에 두 번째 발가락 발톱을 박은 상태로 싸우다 죽은 화석을 통해서였는데요. 이 화석은 영화 속 모습과 실제의 모습이 달라 실망하여 실제 랩터의 전투력을 사막여우쯤으로 보는 팬들에게 자신보다 더 큰 녀석에게 망설임 없이 달려드는 스크린 속 용맹함이 충분히 있었다는 증거를 남겨놓은 듯해요. 1990년대식의 공룡은 파충류처럼 매끈한 모습이었지만 2007년 벨로키랍토르 앞다리 뼈에서 깃털 부착점으로 추정되는 흔적이 발견되면서 현재의 드로마이오사우루스과 공룡들은 마치 이빨과 앞발, 꼬리가 달린 맹금류와도 같은 독특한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어요. 이제는 벨로키랍토르도 잘 발달된 날개를 가졌을 거라는 견해가 학계에서 지배적입니다. 육상에서 날개가 무슨 필요가 있겠냐고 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날 타조는 큰 날개를 이용해 빨리 달릴 때에도 꽤나 민첩한 회전력을 보여주고 둥지를 품을 때 알을 직사광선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처럼 랩터 또한 활용 방법은 많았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통만 나왔지 깃털 자체가 나오지 않았으니 깃털이 없었을 수도 있지 않냐 라는 의견이 아직 남아있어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어떠셨나요? 잔인하면서도 똑똑한, 그래서 더 매혹적인 랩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랩터의 치명적인 마력을 좋아했던 분들은 조금은 혼란스럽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깃털이 있다는 것도 단독 생활을 했다는 것도 지능이 평범했다는 것도 여전히 불완전한 추론이기에 아직은 예전의 모습을 모두 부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미지의 세계에 대해 이거 아니면 저거라는 식의 막힌 사고보다는 오픈 마인드로 바라보는 자세가 더 멋지지 않을까 생각해요. 분명한 건 랩터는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긴장감과 호기심의 스위치를 동시에 켜줄 수 있는 공룡으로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